어느 주차장, 딱 봐도 소림사에서 막 나온 것 같은 빡빡이 영웅이 여자를 구하러 나섰는데요. 그때 수십 명의 악당이 등장하고 빡빡이 영웅은 일당백으로 모든 적을 상대해냅니다. 그렇게 결국 보스까지 쓰러뜨리고 그는 여자를 구하는데 성공하는데
快啲幫我改開啦！
그 순간 그녀를 묶은 폭탄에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나오는데
어, 어, 어 이게 뭐지?
그건 바로 구급 공무원 기출문제.
冇時間啦，嗱嗱聲啊！
A씨는 아내, 딸 한 명, 아들 한 명을 둔 가정의 가장이다.
啲啦，冇睇啦，快 啲啊！
딸과 아들은 모두 미혼이며 부인은 이 점 오분의 일 점 오로 아니다. 아들도 사망했으니까 그럼 딸과 부인만 남았고 이억 천만 원에.
시간은 얼마 남지 않고 당황한 그는 결국 삼 번을 찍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오답.
冚家鏟。
바로 개꿈입니다. 액션 배우를 꿈꾸는 사회복지학과 학생 주성. 그는 하라는 공무원 공부는 안하고 영화과 수업이나 청강하며 낭만적인 꿈에 빠져 있었는데요.
네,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액션들을 통해서 나쁜 악당을 시원하게 때려잡는 게 액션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 청강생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도 준비 좀 열심히 해봐요. 사회복지학과 학생이라고.
네.
너는 왜 액션 배우가 되고 싶니?
어렸을 때 성룡의 영화에서 나쁜 놈들을 때려눕히는 게 진짜 멋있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그런 영웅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영웅.
니네 선배 중에도 그런 꿈을 가진 친구가 있었지. 히어로 모시기 하는 단편 영화였는데 제목이 뭐더라? 음.
액션 히어로요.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액션 히어로. 이 친구 한번 보여줘봐. 도움이 좀 될 것 같아. 나는 오늘 좀 일찍 나가봐야 돼서 과대 앞으로 나와서 조별과제에 대해서 회의 좀 진행해봐요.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영화판이라는 게 순수한 열정만으로 영화배우가 될 수 있는 곳은 아니었고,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백육십일 번입니다.
우리 그때 먹었던 그 남산 돈가스.
만우절이라도 당신은 달려왔어야 돼. 그래야, 그래야 사람이야. 당신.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백육십사 번입니다. 너 미쳤어? 왜 그래? 저런 자식한테 뭘 비굴하게 쩔쩔매고 그래?
영화과 차교수 역시 뒷돈을 받아가며 사학비리를 서슴지 않는 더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배우를 꿈꾸며 매달려 있어봤자 조교 선아처럼 차교수 같은 사람들의 노예로 살아갈 뿐이었습니다.
입학처에 얘기해놨으니까 정리해서 반납해.
네.
피곤하니?
아니요.
그러던 어느 날 조교 재훈은 선아가 입시 비리를 돕는 모습을 보게 되고,
됐다.
뭐?
아, 언제부터 있었어?
아, 이게 다 뭐야?
아, 가.
아유. 야, 뭘 그렇게 놀래, 어?
아, 뭘 놀래?
선아야, 당당하게 해, 당당하게. 어? 조교가 입시 조작하는 거 우리 학과 전통인데 뭐. 나중에 양주나 한번 사.
문영주.
아, 왜 그래? 너도 한 통 받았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죽을래.
어째선지 그는 차 교수가 받는 뒷돈에 관심을 가집니다.
아, 그래서 시급 팔천 원 받는다.
알았어, 알았어.
우리가 사람이냐? 교수 노예지, 노예.
그래, 일하자. 아, 근데 이런 거 한 번 할 때마다 얼마나 받을까?
글쎄, 뭐 한 일억 받지 않을까?
에이, 뭐 일억이나 받아.
이번에 시험 본 이 학생 아버지가 잘은 모르겠지만 엄청 높은 사람이라는 것 같더라고.
어, 그래.
차학주는 그거 받으려고 교수한대? 생각하면 우리만 열뻗치지. 그래, 나 알바 늦었거든?
음,
뒷정리 네가 좀 해?
음, 안 해요.
아, 해.
그리고 그 시각 주성은 학점도 안 되는 조별과제를 하며 신나게 꿈을 키워나가는데요.
그거 가지고 왔어요. 교수님이 말씀하신 영화.
아!
그는 영화과 아싸 찬열이 만든 액션 히어로란 작품을 보게 되는데,
아니지, 아니야. 지금 손가락으로 연주를 하고 있잖아. 타자기 치니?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내 교수법이야.
도와주세요! 액션 히어로! 액션 히어로! 액션 히어로!
이거 진짜 쩐다. 우리도 이런 거 찍어요.
일단 카메라 빌리러 가요.
그는 영화 속 주인공인 선아를 보고는 첫눈에 반해버리고 맙니다.
아, 혹시 저분...
맞아요. 아까 주인공. 누나 가볼게요.
그리고 그날 저녁 영화과 교수의 교수실에 누군가 찾아와 건의함에 무언가 넣는데 바로 그때 과제를 찍는 주성과 찬열이 등장합니다.
네, 여기서 찍자.
복면을 쓰고 있던 사람은 사실 재우였고 그는 무사히 쪽지를 넣어둔 채 그곳을 빠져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찍는 걸 진짜 재밌는 영화로 만들어보자.
그러니까 재밌는 영화라는 건 진짜 악당도 등장해야 되고 진짜 재밌는 사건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거 만들 돈이 어딨어. 너랑 나랑 이렇게 과제도 둘만 하고 있는데. 빨리 찍고 가자 집에.
그리고 주성은 학교 과제에 열과 성을 쏟는데 그런 그는 그만 실수로 건의함을 깨뜨리고 맙니다.
좆됐다 씨.
그런데 거기엔 교수의 비리를 알리는 재우의 협박 편지가 있었고 우연히 편지를 발견해 읽은 주성은 그걸 이용해 액션 영화를 찍자고 제안합니다.
이 사실을 언론에 나가지 않게 하려면 현금 삼천만 원이 담긴 가방을 금일 자정까지 학교 쓰레기 처리장에 놓고 사라져라?
부정입니다?
이거 협박 편지 아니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재밌는 영화라는 건 진짜 악당도 등장해야 되고 진짜 재밌는 사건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 여기 나가자.
뭐?
협박 편지 쓴 사람이 여기 나올 거잖아. 그걸 찍는 거야. 아, 아니지. 영화 들으면 내가 그 협박범을 때려잡는 거지. 이제 진짜 악당도 등장하고 진짜 재밌는 사건도 등장하니까 거기에 조금 더 스토리를 이어 붙이면 이거 완전 영화 되겠네.
이걸 영화로 찍자고?
어, 범죄 액션 영화.
다음날 교수는 편지를 발견하고 복도에 있던 주성과 찬열을 부르는데요.
부르셨다고.
어, 그래. 앉아. 너희들 어젯밤에 유학 복도에 있었니?
아, 저희는 그 과제 촬영하려고요. 어제 교수님이 내주신 조별 과제요.
둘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들을 의심하는 차 교수의 모습을 하이퍼 리얼리즘으로 찍어냅니다.
잘 찍혔겠지?
다른 애들은 못 봤고?
네. 하지만 협박 편지는 봤습니다. 쓴 놈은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영화 되겠다. 여기에 있다가 협박범의 약속 장소 나오면 내가 때려잡는 거야, 진짜.
그 후 차 교수는 수족인 선아를 불러내고
너 이상한 내 소문 듣거나 한 거 있니?
무슨 소문?
아무리 생각해도 있잖아. 너는 아니겠지 했는데. 어젯밤에 뭐 했어?
저 카페 알바.
카페 알바 끝나고는?
저 기숙사 가서 바로 잤어요. 룸메이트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너 아니야 정말?
왜 그러시는데요?
어제 누가 내 방에 이걸 두고 갔어.
차 교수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녀에게 범인을 찾아내라 지시합니다.
오늘 안에 어떻게든 범인 찾아. 안 그럼 네가 죽는다.
그 후 교수는 부정입학시킨 학생의 부모를 만났는데
잘하던가요?
예, 감정도 아주 풍부하고 표현력도 뛰어나고 과연 수석 입학감이었습니다.
역시 아들은 아버지를 닮는다더만은.
<laughs> 예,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저 긴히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예.
그게
자신이 걸린 걸 고백하려던 때
난감한 말씀인데요.
아, 그 위원회장 자리.
더 큰 자리를 주겠다는 말을 듣고 차마 걸렸다 고백하지 못합니다.
네. 교수님이 딱이지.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봐요. 뭐 금방 연락 갈 겁니다.
짠 하실까요?
아, 그럴까요? 위원회장 자리 어차피 구색 맞추는 긴데 교수님이 딱이지.
결국 교수는 협박범이 원하는 돈을 챙기고 전기 충격기를 함께 챙겨 약속 장소로 나갑니다. 그 시각 주성과 찬열 역시 현장에 와 있고 범인이 오길 기다리는데 진범 재우만은 멀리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다리 아파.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그때 이상한 소리를 들은 교수는 돈을 넣기 직전 몸을 숨겨버리고
야, 숙여. 왜 저래? 아, 뭐야? 어디 가는 거야?
결국 주성은 현장에 나와 확인하는데 교수는 역시 그들이 범인이었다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주성은 차 교수가 있는 곳의 소리를 듣고 결국 둘은 마주치게 되는데
교수님? 차학주 교수님?
쥐 덕분에 차 교수는 상황을 모면하고 결국 차 교수와 주성 그리고 재우 셋 모두 원하는 걸 손에 얻지 못합니다.
방금 찍은 거 다 치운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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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한편 선아는 연기는커녕 맨날 알바만 하는 인생에 진상까지 만나 지쳐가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무릎 꿇어 이년아. 야, 너 이 학교가 누구 건지 모르지? 어? 네가 누구 때문에 먹고 사는데 이씨.
왜 이런 건 익숙해지지도 않는지. 그냥 죄송합니다 몇 번 하면 넘어갈 일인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그런데 그때 그녀를 구해줄 영웅 빡빡이 주성이 등장합니다.
빠져.
당신이 빠져야지. 괜히 시비야.
얜 뭐야?
이 새끼가 쳐 돌았나? 어이, 새끼 한잔해.
선택하세요. 첫째, 사과를 하든가. 둘째,
뭐라는 빈시 같은 게. 나 사과 안 해, 임마. 야, 알바, 경찰 불러. 경찰 불러! 씨! 아.
그러는 동안 차 교수는 차녀를 만나는데요.
너라도 얘기해봐. 어떻게 알게 된 건지.
예?
어떻게 알게 된 거냐고. 니들 촬영도 하던데 그건 뭐야?
어... 그게요. 저는 하기 싫었는데요. 주성이가 하도 영화 찍자고 그래가지고.
영화? 깡도 좋다. 뭐 그거 찍어가지고 뭐 그것이 알고 싶다 뭐 그런 데다가 막 제보하려고 그랬어? 이후에 어찌됐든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아직
니들 이번 일은 잘못 건드려도 너무 잘못 건드렸어. 이게 누구랑 관련된 일인지 알아?
교수님이 오해하시나 본데 저는 그런 게 아니고요.
다 봤는데 뭔 오해야?
그가 범인이라고 생각한 그녀는 그에게 범인이 요구한 돈을 주고 조용히 입단속을 시킵니다.
말로 좋게 해결하자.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찍은 거 있으면 싹 다 가지고 와.
한편 주성이 진상을 패준 덕분에 선아는 더 큰 문제가 생기고 결국 그 때문에 알바마저 잘리고 맙니다.
제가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급여는 오늘 것까지 넣어줄게.
아, 점장님 제발 한 번만.
저 사람 니네 학교 이사장 조카래. 그것도 모르면서 왜 까불어?
제발. 아, 근데 솔직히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잘리기 싫으면 무릎이라도 꿇든지. 얼른 가서 빌어.
야, 보입쇼. 직원 교육이 잘못됐어. 봤죠? 인연이, 씨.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니 때문에 잘렸잖아.
다들 각자의 삶을 치열하게 보내는 동안 진범 대우는 대박치킨집에 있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준비가 오래 걸려?
사실 영화를 포기하기로 결정한 재우는 그 가게를 인수하기로 마음먹고 있었고 그는 그걸 위한 계약금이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딱 일주일만 시간 좀 주십시오.
일주일이면 가능하겠어?
예, 일주일이면 삼천만 원 진짜 가능합니다.
삼천이면 거진 거 알지?
예, 제가 최대한 빨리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재우는 돈을 얻기 위해 차 교수를 찾아가는데 하지만 이미 찬열에게 돈을 준 상태였고
교수님!
그 순간 선아가 등장해 재우와 교수를 모두 쓰러뜨립니다.
교수님! 야, 너 뭐야?
그 후 선아마저 재우의 계획을 듣게 되고 삼천만 원이라는 돈에 그녀마저 혹하고 맙니다.
다 포기할란다 그냥. 아유, 그냥 그 삼천만 원만 있었으면.
포기를 왜 해? 노예 탈출할 수 있는 기회인데.
결국 공범이 된 선아는 납치된 척 연기하며 훨씬 큰 일억을 부르고
돈 너무 세게 부른 거 아닌가?
안 주면 어떡하겠어. 지도 쇠고랑차게 생겼는데. 일단 너는 상황 파악 잘하고 있어. 무슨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
어, 그래 알았어. 너도 어디서 찍힐 수 있으니까 밖에 자주 돌아다니지 말고 잘 숨어 있어, 알겠지?
교수는 결국 모든 걸 윗사람들에게 말하고 맙니다.
어떻게 할까요?
학교에 생사가 걸린 일입니다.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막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반드시 막겠습니다.
그 후 교수는 주성을 쓰레기장으로 부르고 그는 그 와중에도 몰래 촬영을 하는데요.
너 한번 일어나봐.
네?
일어나봐!
그 얘기하려고 부르신 거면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찍고 있었어?
아니요, 이거 그런 게 아니고요.
너 우리랑 어디 좀 가야겠다. 잡으세요.
결국 진짜 악당에게 쫓기게 되자 주성은 신나게 탈출 장면을 찍습니다. 그때 찬열이 등장하고 주성은 겨우 도망치는데 성공하는데요.
너 왜 여기 있어?
너 걱정돼서 계속 쫓아다녔어.
뭐?
아, 이게 뭐야.
아니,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너는 돈 받았다 그러고 선아 누나는 잡혀갔다 그러고.
선아 누나가 잡혀갔대?
몰라, 납치됐대.
납치?
아니, 그건 그렇고 너 진짜 돈 받았어? 돈 어디 있어?
방생했어.
둘은 그제야 상황 돌아가는 것을 뒤늦게 조금씩 파악합니다.
야, 어떡하지?
곰곰이 생각하던 주성은 점점 더 재밌게 흘러가는 이 사건을 확실하게 영화로 찍어내겠다 결심합니다.
이거다. 이게 영화다.
뭔 소리야?
기왕 이렇게 된 거 우리도 수사 시작하자.
그렇게 주성과 찬열은 영화과 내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만나 인터뷰를 촬영하고
입시 비리 잘하는 사람 누가 있을까?
삼십삼 개 정연이하고 창수. 걔들이 돈 주고 들어온 애들이잖아.
결국 진범 재우까지 만났는데요.
그래, 왜? 무슨 일이야?
선아 누나가 연락이 안 되잖아요. 혹시 선아 누나가 차옥주 교수님 비리를 잘 알았을까요?
재우는 그들의 물음에 얼렁뚱땅 답하고
무슨 얘기하는 거야?
선아 누나가 안 보여서요.
아, 선아는 그... 음... 잠깐 여행 간다고 했어.
주성과 찬열은 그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와, 이상해.
그리고 둘은 선아의 여동생까지 만나고 선아가 숨어있는 곳까지 알아내는데요.
저기요.
아?
재우와 짜고 치는 고스톱이란 걸 모두 걸리게 될 위기의 순간 선아는 방에서 빠져나오는데
안으로 들어가.
하필 지갑을 두고 나오고 맙니다.
아이씨, 내 지갑.
대박. 이거 선아 누나 학생증이다.
이건 뭔 번호지? 재우 형 번호가 여기 왜 있지?
아까 좀 이상했잖아.
재우 형이?
전화 안 받는데? 너는 가서 최조교님을 만나봐. 나는 요 앞에서 좀 더 기다려볼게.
어.
이따 보자. 연락해.
영화 액션 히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개봉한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십오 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감독 이진호가 배급 지원상 장편 부문 왓챠가 주목한 장편상을 수상하였고 배우 이석형이 장편 배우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감독 이진호는 명절 때 보았던 성룡의 액션 코미디를 떠올렸다고 하며 무술 감독과는 폴리스 스토리 투를 직접 보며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촬영 감독이 촬영 한 달 전까지 군인 신분이어서 촬영 감독의 부대에서 면회하며 콘티를 짰다고 하는데요. 이렇듯 오마주하려는 방향이 명확하고 제작진들의 정성으로 만들어져서인지 B급 감성이 느껴지면서도 퀄리티가 좋았던 영화였습니다. 영화 속 영화를 보는 것만 같은 흥미로운 작품이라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액션 히어로 소개해드렸고 무비타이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